안녕하십니까. 연습하기 싫어서 잠깐 여러분들 보러 왔습니다. 정수한테 보컬 레슨 받고 싶다고. 여러분들 보셨군요. One day class 저도 봤습니다. 아주 열정이 넘치던데 나? 정수가 주연이 노래 선생님. 주연이 제가 키운 제자죠. 주연이 노래 가르쳐준 썰 풀어줘. 주연이는 워낙 느낌적인 부분에서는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통 알려주는 거는 발성이나 아니면 조금 더 안정적으로 노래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알려주는 것 같아요. 심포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 사실 그거 연습하느라 지금 기가 확 빨려가지고 잠깐 여러분들을 보러 왔죠. 오늘 어쩌다 보니까 옷이 all black이에요. 바지도 블랙이고 안에도 심지어 블랙임. 아! 오늘은 아쉽게도 신발까지 블랙은 아니고요. 제 최애 신발 신고 왔어요. <laughs> 저스티스는 없던 걸로 해주십시오 여러분.
응? 나는 저스티스가 될 뻔했다.
그러지 마십시오. 저스티스 사랑이라뇨. 저는 정수예요 여러분. 오늘 끌리는 엑디즈곡, 사실 inst sampler가 나오고 나서 많은 분들이 너무 감사하게도 심포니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셔서 심포니를 계속 들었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여러분들은 못 듣죠? 전 들을 수 있어요. <laughs> 그리고 사실 듣고 싶어서 들을 건 아니고 연습을 해야 돼서 또 들었죠. 같이 듣자고? 안 되지. 발매일까지 기다리십시오. 아, 근데 여러분 하나 같이 듣고 싶은 걸 찾았던 게 오늘 Save Me 데모 버전을 찾았어요. 대박이죠. 궁금하시죠? 살짝만 같이 들어보시겠어요?
Like a fire on a summer night, they say it's like a twisted life. Whenever I feel like there's something making me too high, I know that I'll be running hands up, you know. With all the different things we know that there's no reason to stop. And all the victories inside the broken things on my mind. 'Cause I don't really wanna do this, don't really wanna know this. With every little fight, losing every little mind. Please God, save me. The memories are killing me. Oh God, help me. My heart is getting broken out tonight. Before we have to fly. Please God, save me. The memories are Killing me, oh God, help me. I'm losing all my tears, don't let me cry. If only I could fly.
까지. <laughs> 어때요, 여러분? 좀 신선하죠? 보통 데모는 이제 저랑 주연이가 부르기 때문에 방금 들었던 음원은 아마 제 목소리랑 주연이 목소리만 있을 거예요. 완전 이제 처음부터 영어 막가사와 그 다음에 이제 건일이 형이 조금 편하게 부를 수 있게 써준 가사들이 있는 데모 버전을 제가 오늘 이렇게 저희 파일들을 이렇게 쭉쭉쭉쭉 보다가 발견해서 들어봤는데 좋길래 여러분들한테 한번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찾아놨어요. 사실 이때 당시에는 한국어 가사가 나오기 전이어가지고 이거를 틀고 제가 막 이렇게 바람을 가르며 그랬었죠. 저렇게 했는데 내가 <laughs> 가사를 너무 슬프게 썼어. 그치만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이 가사를 너무 좋아해 주셔서 저는 좋습니다. 제가 키보드를 칠 때, 타자를 칠 때 해커가 된 것 같나요? 이걸로 한번 타자 연습을 해야 되나? 장문 연습. 안 돼! 조용히 해. 이거 소리 어떻게 꺼? <laughs> 이렇게 꺼버리면 되지. 그럼 이제 제 키보드 소리를 들을 수 있겠죠? 끝이 안 나는데? 351 비슷한데? 그냥 끝이 없이 계속 하나 봐요. 뭐 이런 느낌입니다. 갑자기 타자 연습을 했던. Save Me 가사를 쳐달라고요? 괜찮다. 가사 뭐였지? 새겼던 me a memory, memories are killing me. 어때요? 좀 괜찮아요? 제가 안 그래도 한 번쯤 이 얘기를 해야 할 것 같아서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마침 한 분께서 얘기를 해주셨네요. 네, 저는 지웅이와 친구입니다. 반딧불 친구? 아, 반딧불이 보러 가서, 맞죠? 지웅이랑 반딧불이를 보러 여행을 갔다 왔는데 저 인생 살면서 조금 신기한 경험을 했죠. 진짜 반딧불이가 거의 막 50마리 넘게가 막 우리 주위를 둘러쌌었어. 이 어떻게 친해진지를 얘기해도 되나? 지웅이 부끄러워할 텐데. 안 부끄러워할 수도 있어. 언제였지? 저희가 Test Me 활동 때 쇼챔피언 여수였나 어딘가 이제 내려갔었거든요. 마지막 딱 다 나오는 거 있잖아요. 그걸 딱 하고 이제 대기실로 돌아가고 있었는데 제 옆에서 누가 이렇게 콕 찌르더니 지웅이가 01년생이시죠? 이러길래 어? 네 이랬더니 저도 01년생인데 친구 하실래요? 이래가지고 좋죠. 그렇게 친구가 됐습니다. 제가 간택당한 거였더라고요. 목소리가 너무 좋아서 친구하고 싶었다고 아주 좋은 말을 해주시길래 그때 당시엔 어휴 감사합니다. 저도 오며 가며 많이 뵀어요 라고 하고 그리고 막 연락을 했는데 생각보다 엄청 저랑 생각하는 부분이 너무너무 비슷해가지고 얘기 많이 하고 그렇게 친해졌었습니다. 전에 언제였지? 진짜 이거 한번 재밌었던 게 있었는데 제가 스케줄을 하고 있었는지 뭘 하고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가만히 있었고 그때 아마 승민이가 알려줬을 거야. 갑자기 승민이가 지웅님이 그 라이브에서 우리 노래 틀었대? 이렇게 저한테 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 우리 노래? 뭐 틀었는데? 근데 그때 당시에 꿈꾸서였나 프레디였나를 틀었대요. 그래서 내가 어? 뭐지? 그냥 웃기네 이러고 지웅이한테 바로 전화했거든요. 저는 끝난 줄 알고 라이브가 <laughs> 딱 전화했는데 알고 보니까 저 때문에 라이브가 한번 끊어졌다고 하더라고요. 그랬던 스토리도 있습니다. 아, 그래도 그때 지웅이도 저희 노래 한번 추천해줬으니까 그럼 제가 또 피원하모니 좋아하는 노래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왜 소리가 안 나는 걸까? 아, 내가 소리를 아까 꺼놨지.
Let it out, let it out. 누가 뭐라던 간에 I'm gonna sing it out. A sound 더는 고민하지 않아.
아직 내겐 다 낯설기만 해가 떴지만 와
<laughs> 아까 네가 껐잖아. 얼어! 내가 그래서 다시 켰어.
난 물과 기름 같아.
내가 다시 켰어.
그림은 유화.
Feel it, feel it,
있던 걸 You should go and feel it,
feel it, feel it.
가끔씩은 내게 들려주고픈 노래 밝은 날 내겐 조금 다른 노래.
Okay.
바로 지금 내게 가장 필요한 노래. I find myself even if I fight it.
제가 피원하모니 노래 중에 좋아하는 곡입니다. 여러분, 저는 사실 그 피원하모니 팬분들 여기 계신가요? 이런 걸로 놀려도 되나? 전 사실 Sad Song도 먼저 미리 들어봤었어요. 부럽죠? <laughs> 야, 이제 그만하자. 나 무섭다. 나 이제 그만할래. 피원하모니 갈아탈 거라고? 쉽지 않을 텐데. 내가 여기 있는데. 엑디즈 신곡 들려달라고요?
저희의 타이틀곡이 Night Before the End죠. 어디까지 해줘야 할까? 내가 그러면 우리 그 코러스의 첫 가사가 Night Before까지 나오거든? 그리고 다 뒤에는 이제 다른 가사가 나오는데 거기까지만 들려줄게. Night Before <laughs> 여기까지요. <laughs> 궁금하시죠, 여러분? Night Before 여기까지입니다. 네. 궁금하시죠? 그 뒤에 어떤 단어가 나올지, 어떤 멜로디가 나올지, 어떤 분위기의 노래일지. 너무 순식간이에요. <laughs> 50초만 더 드리면 안 되죠. 그러면 이제 곡 유출된 건데. Night Before 뒤에 못 들었다고 제가 안 불렀어요. Night Before까지밖에 안 알려줬어. <laughs> 깐족 대마왕이래. <laughs> 정수쌤, 저도 보컬 좀 알려주세요. 무엇이 궁금하시나요? 언제든지 해드릴 수 있습니다. <laughs> 심포니 부르는 법 알려달라고요? 아, 어디까지 알려줄지 모르겠어, 나도. 하도 내가 나도 모르게 스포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이제 내가 적정 그걸 걸어야 돼서. Killing part는 아마도 건반이지 않을까요? 심포니. 처음부터 끝까지 다 killing part인 것 같긴 한데 헤어컷만큼 하자고. 안 돼. 그러면 진짜 큰일 나. Tracklist 중에 제일 빡센 곡. 아, 깜짝아. 잘못 눌렀네. 빡센 곡. 건반이 제일 빡센 건 아무래도 심포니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전화가 오면 끊기나요? 여러분, 방금 한 분께서 전화가 오셨는데 제가 다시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네, 빌런즈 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어디 사는 누구시죠?
지금 제 얼굴이 보이시나요?
아니요, 얼굴은 일부러 보여드리지 않고 있어요. 너무 놀랄 것 같아서 빌런즈가.
어, 지금 해외에서 통화 중이라 그래요.
<laughs> 어디 해외시죠?
저 지금 미국에 와 있습니다.
미국까지 가셨어요, 오늘. 오늘 아침에 봤는데.
아, 오늘 일정이 있어가지고 잠시, 네, 작업하러 잠깐 미국 왔습니다.
아, 정말요? 멋있다. 미국까지 되게 빠르게 날아가셨네요.
지금 시차가 다르잖아요, 지금.
아, 근데 아직까지 지금 빌런즈 분들이 누구신지 모르니까 자기소개 좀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엑스디너리 히어로즈에서 드럼 치고 있는 구건일입니다.
<laughs> 다 이주연이네라고 하시는데 혹시 이주연 아니신가요?
<laughs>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요.
지금. 네네네.
네, 주연님 혹시 지금 뭐하고 계셨어요?
저 누워서 유튜브 보고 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캄캄하시는 거군요.
네, 지금 헤드폰 끼고 있잖아요, 지금.
아, 헤드폰까지 너무 잘 보이는데 이렇게 빌런즈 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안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어차피 화면이 흐리지 않나요?
흐린데 너무 잘 보여요.
아니요, 이 정도는 괜찮아. 이렇게 흔들고 있을게.
그러면 정말 보여드려도 괜찮나요?
네, 전 괜찮습니다.
<laughs> 그러면 잠시만 기다리세요, 여러분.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나 진짜 보여드린다.
네.
난 너가 얘기했다.
이렇게 지금 분신술 쓰고 있어, 지금. 분신술 쓰고 있어.
네가 얘기했다. 이거 진짜 여러분 저는 진짜 안 보여드린다 했어요. <laughs> 하나, 둘, 셋.
지금 분신술 쓰고 있어, 어차피.
그만!
어차피 지금 똑바로 안 보여.
아무튼 네, 저는 지금 라이브 방송 중이고요.
네. 네, 빨리 오세요.
빨리 오면 이제 빌런즈랑 그만 놀아야 하는데요.
나랑 놀아.
<laughs> 그럼 빌런즈가 싫어할 텐데.
<laughs> 김정수는 내가 가지고 가겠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저희 라방에 이렇게 출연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빌런즈 여러분들께 한마디 아니면 노래 한 소절 해주시죠.
네네네. 아, 신곡 한번 스포해?
안 돼, 나도 지금 방금 나 어디까지 했는지 알아?
뭐.
Night before 여기까지밖에 안 했단 말이야.
아, 근데 나 어차피 그거 나왔잖아. 나,
야야야, 어디까지 하려고 그래. 그만 그만 그만.
아, 이거 나왔어, 어차피.
나온 건 알지만 어?
어.
그래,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아, 바이바이.
<laughs> 안녕.
네.
네, 재밌네요. 아, 집 가면 뭐하고 놀 거냐고요? 주연이가 영화 보재요. 어제 영화 주연이랑 같이 봤었거든요. 그러면 제가 지금 저희 단톡방에다가 전화할 사람, 딱 전화할 사람 5글자 남겨볼 테니까 한번 전화를 걸어볼게요. 대답하는 사람한테. 오승민 1바이트. 아직까지도 읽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도. 그만 연습해야 되는데 너무 재밌어. 아, 근데 이러고 아무도 안 보는 거 아니야? 야, 진짜 아무도 안 읽어. 일단 여러분들이랑 놀고 있으면 누군가 대답을 하지 않을까. <laughs> 어떤 분께서 정수야 목 관리는 어떻게 하고 있어? 하고 뒤에 주연이는 맨날 엿 먹던데 라고 하셨는데 <laughs> 주연이가 맨날 엿을 먹는 게 아니라 꿀을 <laughs> 먹는 건데 <laughs> 너무 <laughs> 너무 자극적이게 대답을 해주셨네. 저희는 먹는 게 엿이 아니라 꿀을 먹고요. 꿀 사탕을 먹거나 이제 꿀을 짜먹는데 엿을 먹진 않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한번 전화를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들리시나요?
여보세요? 안 들리나? Hello?
여보세요? 여보세요?
Is anybody here?
안, 안 들려?
이제 잘 들려요. 네, 혹시 얼굴을 보여주실 수 있나요?
뭐야, 뭐야? 저 지금 공공장소여가지고,
아, 공공장소시군요. 혹시 어디 사는 누구신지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라이브하우스?
예, 그렇습니다.
아, 네. 저는 성내동 사는,
야, 이걸 끊어버려? 아, 예, 지금 인터넷 연결이 안 좋은가 보다. <laughs> 이거 재밌네. 네, 여보세요?
네네, 여보세요?
네, 지금 인터넷 연결이 굉장히 안 좋으신 것 같은데 빠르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네. 네, 저는 만 22세 오승민이라고 하고요.
아, 네.
네, 지금은 운동하고 있습니다.
아, 운동 중이시라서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네. 아, 근처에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laughs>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못 보여주시나요?
네, 어디 뭐 화장실이라 들어가야 될까요?
<laughs> 지금 여기 계신 약 2천여 명 분의 빌런즈 분들이 승민이가 운동하는 걸 보고 싶다고 하시거든요.
아, 제가 한번 찾아볼게요.
<laughs>
구석진 공간을 지금 찾아 나서고 있는데요.
아, 정말요? 아, 이렇게까지.
아, 우리 빌런즈가 보고 싶다는데, 아, 너무 힘들어.
<laughs> 아, 방송 중인 거 모르고 전화를 거셨나봐요.
진짜. 근데
인터넷 연결이 진짜 안 좋은가 봐. 진짜 또 끊겼어. 아, 오늘 과연 승민이의 운동하는 모습 볼 수 있을지. 이대로 한 딱 30초만 기다려보고 안 되면 제가 가차없이 끊어버리도록 할 거예요. 나중에 승민이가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지 않을까요? 네, 안타깝게도 승민이 씨는 운동하는 모습을 못 보여주셨다고 합니다. 승민 씨, <clears throat> 어쩔 수 없지만 통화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화이팅! 이렇게 이걸 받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좀 고민이 되는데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이라 마지막 기회를 드리는 거예요. 아, 그치만 연결이 잘 되지 않아요, 여러분. 끊었습니다. 네, 그냥 보여드릴게요. 네, 승민씨 어쩔 수 없지만 할 곳을 찾았는데 인터넷 연결이 안 좋다고 하네요. 다음 기회에. 안녕. 아, 오늘 굉장히 재밌는데 커넥트인데 또 인터넷 연결이 안 좋네. 아, 이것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빌런즈가 그러는데 이름이 커넥트였는데 인터넷 연결이 안 좋아서 매우 화가 나셨어요. 해결하세요. <laughs> 그래서 커넥트가 안 되었답니다. 라고 승민이가. 아하, 아주 명쾌한 답변이네요. 감사합니다, 승민씨. 다음 분을 한번 제가 모셔보도록 할 텐데요.
어?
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디 사는 누구신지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 저, 의정부 사는 곽지석이라고 하고요.
아, 의정부 사는 곽지석씨.
네.
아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유, 약간 톤이 방송 톤이네요?
<laughs> 예, 저 지금 빌런즈와 함께 재밌게 방송하고 있는데, 이렇게 지금 지석씨께서 약 세 번째로 전화를 주셨어요.
아, 아, 네. 아, 그래요?
네, 조금 늦으셨네요.
아이, 애들이 그렇게 빨리 전화했단 말이에요?
그럼요.
좀 질투가 나는데요.
아, 지석씨, 이렇게 빌런즈 분들께 뭐, 짧게 한마디 하고 가시죠.
아, 저 지금 집 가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네.
이제 퇴근하고 있는데, 오늘 뭐 잘 보셨는지 궁금하네요.
뭘요?
쇼챔이요.
아, 쇼챔 전 안 봤는데, 잘 하셨겠죠.
네. 네, 아예 뭐, 건강하시죠, 여러분?
<laughs> 지금 여기 약 2000, 지석씨가 들어오고 나니까 약 100명이 늘었거든요, 지금?
<laughs> 네. 저는, 아, 그럴 수가 있어요?
아, 지석씨, 와, 진짜 멋있는 사람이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게 우리 와이즈업 씨, <clears throat> 네, 와이즈업 씨로 한번 인사해달라고 많은 분들께서 지금 얘기를 하고 계셔서,
와이섭입니다, 와이섭. 네. 아니, 근데 우리가 그걸 처음 공개한 거였어?
네, 아까 우리가 처음이기도 하고 방금 분께서 커넥트 분을 연결했는데, 근데 인터넷 환경이 좋지 않아서 커넥트가 되지 않았거든요.
아, 네.
그래서 우리 <laughs> 와이스업 씨께서 한번 한마디 해주시죠.
아이고야, 그런 사연이. 아, 뭐 할 말 있겠습니까? 뭐, 여러분, 예. 이번 앨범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재미없네요.
아니, 뭐, 네,
들어가세요. 네, 이렇게 <laughs> 곽지석 씨까지 만나봤고요. 아직 나머지 두 분은 이렇게 카톡을 보고 있지 않고 계시기 때문에 오늘의 전화 연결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늘 굉장히 재밌네요. <laughs> 아이고, 나 연습해야 되는데 연습하러 가기가 더 싫어졌어. 자기 전에 듣기 좋은 노래 추천 한번 해드릴까요?